핵심 군사력의 수치만 비교하면 북한군은 남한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육해공 병력은 백이십만 명에 달하지만 우리 군은 절반인 육십삼만 명에 불과합니다. 전차와 야포, 방사포 등 지상군 전력도 최대 스무 배 넘게 차이가 납니다. 해군 잠수함과 공군 전투기 등에서도 북한은 명백한 수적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래식 전력의 실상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북한군이 열세입니다. 전차와 항공기 등이 상당수 노후화돼 우리 군의 첨단 무기에 비해 한참 뒤처져 있는 겁니다. 게다가 유사시 한반도에 전개되는 주한미군 전력까지 고려하면 우리 군이 질적으로 우세하다는 평가입니다.
결국은 어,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무기 체계를 가지고 그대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 격차는 앞으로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